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충청남도교육청과학교육원 교사 한숙현입니다. 오늘 여러분과 함께할 활동은 계절아 안녕! 입니다. 우리나라에서 만날 수 있는 사계절을 다양한 활동으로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 계절 모으기 활동을 해볼까요? 계절 카드를 준비하고 같은 계절의 모습을 나타내는 카드끼리 모아봅니다. 같은 계절끼리 잘 모아졌는지 담임 선생님과 꼭 확인해 보세요. 계절의 특징을 친구들과 함께 이야기 나눠보는 것도 잊지 마세요. 이번엔 계절 기억놀이를 해볼까요? 계절 카드를 잘 섞어서 줄을 맞춰 뒤집어 놓아주세요. 그리고 카드를 두 장씩 뒤집어 보는데 같은 계절의 카드가 나오면 카드를 가져가고 서로 다른 계절이 나오면 다시 그 자리에 엎어 놓으세요. 담임 선생님과 시간을 정해보고 정해진 시간 동안 몇 개의 카드를 가져오는지 세어봅시다. 그럼 지금부터 시작!
계절과 만나는 활동 모두 재미있었나요? 우리에겐 봄, 여름, 가을, 그리고 겨울 이렇게 사계절이 있답니다. 아름다운 계절을 느끼며 멋지게 쑥쑥 자라는 여러분이 되길 기대할게요. 그럼 안녕!
안녕하세요, 친구들. 친구들의 호기심을 빵빵하게 채워줄 저는 호기심 빵빵 호빵 선생님이에요. 오늘 날씨가 어떻지? 오늘은 더우니까 반팔을 입어야지. 오늘은 추우니까 목도리랑 장갑을 해야지. 여러분도 아침에 날씨를 보고 그날의 옷을 결정한 적이 있을 거예요. 이처럼 날씨는 우리의 일상생활과 크게 관련되어 있어요. 그렇다면 날씨란 무엇일까요? 날씨는 덥거나 춥거나 맑거나 흐리거나 눈이나 비가 오는 것, 이런 것들을 모두 날씨라고 해요. 날씨는 계절에 따라 달라요. 방금 전 한숙현 선생님과 계절에 대한 다양한 활동들을 해보았어요. 이곳 충남교육청 과학교육원 생명지구환경관에는 바람, 안개, 구름 등 날씨의 원리를 설명해줄 체험물이 있답니다. 다양한 체험을 통해 날씨에 대한 호기심을 빵빵하게 채울 수 있는 기회가 되길 바랄게요. 호기심 빵빵! 호빵 선생님과 함께 호기심 여행 떠날 친구들 어서 어서 오세요.